대선과 함께 치러지는 청주 상당 국회의원 재선거 후보들도 이날 사전투표에 참여했습니다. 상당 발전을 책임지겠다는 이들 후보의 막바지 호소를 김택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정우택 후보는 부인 이옥배 여사와 함께 사전투표소를 찾았습니다. 청주 상당을 반드시 탈환해 옛 위상을 되찾겠다는 그는 민주당 정권의 실패한 소득주도 성장, 좌파 포퓰리즘 정책 등으로 민생이 피폐해졌다며 소중한 한 표로 상당과 대한민국을 바꿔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오늘과 내일 사전투표와 또 3월 9일의 본투표를 통해서 국민이 염원했던 정권교체가 이루어지고 청주 상당구에서도 이제 힘있는 의원을 뽑음으로써 새로운 정부와 함께 같이 일할 수 있는 우리 충북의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인물이 같이 동시에 탄생되기를 기대합니다.
무소속 김시진 후보는 아들과 함께 도청 대회의실 사전투표소를 찾았습니다. 이번 재선거가 시대정신 그리고 변화에 대한 열망을 반영하는 선거가 될 것이란 그는 청주 상당이 구태가 아닌 새로운 인물과 미래로 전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달라고 말했습니다.
상당구 주민 여러분, 이번 3월 9일 선거는 상당구의 미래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상당구의 변화를 열망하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저 기호 5번 김시진을 선택해 주셔서 상당구의 변화를 만들어 주십시오.
무소속 안창현 후보도 이날 오전 일찌감치 사전투표를 마쳤습니다. 안 후보는 이번 선거는 구시대로 돌아가려는 세력과 미래로 나가려는 세력의 대결이라며 청주에서 나고 자란 후보, 청주를 끝까지 지키며 마지막까지 갈 후보 안창현을 찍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구시대로 회귀하려는 세력과 새로운 시대, 미래로 나가려는 세력의 대결입니다. 역시 대통령 선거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상당구의 국회의원 선거 역시도 구시대, 구태정치의 표본인 후보와 또 새로운 시대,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가는 후보 저 안창현과 또 진짜 청주 사람 저 안창현의 대결입니다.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한 상당 재선거 주자들의 막판 호소가 이어진 가운데 무소속 박진재 후보는 남은 기간 선거운동과 투표를 하지 않겠다며 언론 인터뷰에도 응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HCN 뉴스 김택수입니다.